꽃님 여러분, 안녕하세요. 유럽 제라늄 겹꽃 종류들을 500여 종 키우는 예쁜제라늄 농장 대표 송정숙입니다. 만나서 반갑습니다. 러시아 제라늄 나눔 이벤트 22탄 당첨자를 발표하는 날입니다. 러시아 제라늄 2개 3분께 드린다고 했는데요. 많은 분들이 참여해 주셔서 너무 감사해서 5분을 선정했습니다. 그리고 놓치면 안 되는 소식 하나 더. 지금 유튜브 희서니네 채널에서 러시아 제라늄 4개 44,000원 무료 배송 공동구매 진행하고 있는 거 알고 계시죠? 이 영상 끝까지 보시면 러시아 제라늄 공동구매 소식도 있으니까 꼭 끝까지 시청해 주세요. 혜택이 가득한 러시아 제라늄 4개 공동구매 안내 영상과 구매하기 링크는 더보기 설명란과 고정 댓글에 있습니다. 전화로도 주문 가능하니 010-2920-1173으로 문자 주세요. 먼저 이번 나눔 이벤트에 정말 많은 분들이 참여해 주셨어요. 댓글 하나하나 너무 감사하게 잘 읽었습니다. 러시아 제라늄에 대한 관심이 이렇게 많은 줄 정말 몰랐어요. 그래서 저희도 더 힘내서 더 좋은 이벤트와 더 착한 가격으로 꽃님들께 드려야겠다고 다짐했습니다. 나눔 이벤트 참여하실 때 예쁜제라늄 농장 채널 구독하시고 참여하셨나요? 구독하시고 참여하셔야 나눔 이벤트에 당첨됩니다. 그럼 드디어 꽃님들이 기다리신 당첨자 발표 시간입니다. 이번 나눔 이벤트 22탄은 러시아 제라늄 2개씩 총 5분을 선정했는데요. 당첨자분들은 조은주 6410, 건주 3453, 봄햇살 9569, 이인화 3996, 상비할매 5466, 정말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당첨하신 분들의 유튜브 계정도 확인해야 되니 이 영상에 꼭 당첨되었다고 댓글 달아주세요. 그리고 당첨되신 분들은 010-2920-1173으로 주소, 성함 보내주세요. 수요일까지 꼭 보내주세요. 수요일까지 안 보내시면 당첨 무효됩니다. 확인되는 대로 예쁜 제라늄 보내드릴게요. 요즘 러시아 제라늄이 정말 인기 많죠. 꽃색도 다양하고 키우기도 쉽고 여름도 잘 나서 실내 베란다 어디에 두어도 예쁘게 잘 자라서 식집사님들께 사랑받고 있어요. 저희가 보내드리는 러시아 제라늄도 상태 좋은 아이들만 골라서 보내드리니까 처음 키우시는 분들도 부담 없이 시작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꽃님들 많이 기다리셨던 러시아 제라늄 공동구매가 현재 진행 중입니다. 공동구매는 12월 7일 일요일까지 진행하고 있습니다. 러시아 제라늄 4개 44,000원 무료 배송. 이번 공동구매는 정말 반응이 좋아서 이미 많은 분들이 주문을 해주셨고요. 가격은 4개 44,000원 무료 배송. 기간은 12월 7일 일요일까지. 형식은 예약 구매 방식입니다. 지금 주문하시면 주문량이 많아서 12월 18일에 발송될 예정이에요. 조금 기다리셔야 되지만 그만큼 안정적으로 튼튼한 모종을 준비해서 보내드릴 수 있으니 양해 부탁드릴게요. 러시아 제라늄 키워보고 싶은 분들 혹은 선물해보고 싶은 분들은 이번 공동구매를 꼭 놓치지 마세요. 이 가격과 무료 배송 혜택은 정말 흔치 않습니다.
겨울 시즌의 제라늄 택배는 영하 4도까지는 종이박스, 핫팩, 뽁뽁이 포장으로 보내도 얼지 않고 안전하게 잘 도착합니다. 영하 5도에서 영하 11도 날씨에는 스티로폼 박스에 핫팩, 뽁뽁이 포장으로 얼지 않도록 해서 보내드립니다. 겨울 시즌에는 택배 도착 문자가 오면 얼른 택배 박스 풀어서 실내로 들여서 햇볕 많이 보여주시고 물기 없고 화분이 가벼우면 물을 180ml 종이컵 한 컵 정도 주세요. 오늘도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 예쁜제라늄 농장은 꽃님들과 함께하는 식물 생활을 더 즐겁게 만들어 드리기 위해 계속 노력할게요. 나눔 당첨되신 분들은 꼭 연락 부탁드리고 공동구매도 많은 관심과 참여 부탁드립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제게 큰 힘이 됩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안녕.
구독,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 안녕.